오늘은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말보다 마음을, 겉모습보다 살아온 시간을 조용히 바라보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보는 눈이 조용히 달라집니다. 예전엔 말이 잘 통하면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고 함께 웃을 수 있으면 오래 갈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나야 보입니다. 짧은 대화로는 모릅니다. 한두 번의 호의로도 웃는 얼굴로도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잘 웃는 사람보다 말은 적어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오래 지나도 믿을 수 있다는 걸 살아가며 천천히 배웠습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가족, 친구, 동료, 스쳐가는 사람들까지 그 안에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마음 붙일 곳을 찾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젠 더 신중하게 사람을 보고 싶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투와 눈빛, 침묵 속에 숨겨진 마음까지도 천천히 바라보고 싶습니다. 오래전 공자도 말했습니다. 사람을 판단할 땐 아홉 가지를 살펴야 한다고. 말보다 마음, 분노 앞에서의 인격, 이익 앞에서의 선택, 작은 행동 속 일관성, 그리고 그 사람이 떠난 뒤 남는 마음의 여운까지. 그 지혜는 지금 우리의 삶에도 조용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제 그 아홉 가지 시선을 따라 사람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시선은 말이 아니라 말 너머를 보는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에 속합니다. 말이 부드럽고 다정하면 그 마음도 따뜻하겠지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살면서 알게 되죠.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도 진심은 쉽게 흉내낼 수 없다는 걸요. 상대방이 나를 위하는 듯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 속에 숨겨진 이기심이나 계산을 조금씩 눈치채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보다 그 말이 어떤 마음에서 나왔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 말이 내게 편안함을 주었는지 아니면 어딘가 모르게 불편한 느낌을 남겼는지. 진심은 단어보다 표정과 눈빛, 말투 사이의 여백 속에서 드러납니다. 조용히 듣다 보면 말보다 더 큰 진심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그 말에 얼마나 마음이 실려 있었는지, 천천히 느껴보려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선은 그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어떤 얼굴을 하는가입니다. 사람은 기분이 좋을 때보다 불편하거나 분노가 올라올 때 진짜 속마음이 드러납니다. 감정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는지는 그 사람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조금의 불편해도 목소리를 높이고 상대를 탓하고 서슴없이 상처 주는 말을 던지는 사람. 그 순간 그 사람이 그동안 쌓아온 좋은 인상들이 조용히 무너지기도 합니다. 반면 분명 화가 날 만한 상황에서도 숨을 한번 고르고 상대를 먼저 배려하려 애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년이 되니 사람의 인격은 감정 앞에서 더 뚜렷해진다는 걸 느낍니다. 이젠 말보다 그 사람이 화났을 때 어떤 얼굴을 하는지를 더 유심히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선은 그 사람이 이익 앞에서 얼마나 흔들리는지를 보는 일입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어떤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이익이 걸린 순간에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처음엔 다정하고 진심 같았던 사람이 무언가 얻기 위해 다가왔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될 때도 있었고, 반대로 무언가 줄 게 없어도 그 자리에 조용히 있어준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익 앞에서 조급해지고 계산이 앞서는 사람은 결국 관계보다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중년이 되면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얻으려 할 때의 태도를 봅니다. 자신이 조금 손해보더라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인지, 나눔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인지, 그런 사람은 이익보다 관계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결국 내 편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시선은 아주 작은 선택에서 드러나는 그 사람의 일관성입니다. 사람을 안다는 건 결코 큰 일에서만 확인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진짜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말로는 정직을 이야기하지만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에서는 조금씩 편의를 택하고 원칙을 흔드는 사람. 반면 작은 선택 하나에도 스스로의 기준을 지키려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신뢰로 느껴졌습니다. 중요한 건 큰 결심보다 작은 일상 속 태도였습니다. 사소한 약속을 지키려 애쓰는 사람, 작은 일에도 진심을 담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언제 어디서 만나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시선은 말보다 더 솔직한 눈빛과 자세입니다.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도 눈빛은 거짓말을 잘 못합니다. 익숙한 인사 속에서도 진심이 담긴 눈빛은 오래 남고 가식적인 태도는 금방 잊히더라고요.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말보다 어떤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지 그게 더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또한 몸을 살짝 기울여 들어주는 태도, 눈을 맞추는 시간, 고개를 끄덕이는 순간들이 그 사람의 마음을 말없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중년이 되고 나니 표현보다 느껴지는 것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젠 눈빛과 자세로 말하는 사람의 마음을 조용히 읽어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시선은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마음의 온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말이나 행동보다 더 분명하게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내 감정입니다. 어떤 사람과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있어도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반면 누군가와 있을 땐 괜히 긴장하게 되고 말조차 조심스러워지는 경우도 있죠. 사람의 온도는 말이 아니라 기운으로 전해집니다. 그 사람 곁에 있을 때 나의 마음이 평안한가 아니면 불편한가. 이제는 그런 감정의 흐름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함께 있는 시간 동안 내 마음이 따뜻해졌다면 그 사람은 이미 나에게 좋은 사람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시선은 그 사람이 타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에게는 잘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 사람을 알게 되는 순간은 자신에게 이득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드러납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하는 말투, 전화 상담원에게 내는 짜증, 거리에서 마주친 노인을 대하는 눈빛, 그런 아주 짧은 순간들에서 그 사람의 성품이 고스란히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진짜 따뜻한 사람은 지켜보는 이가 없어도 자신의 품을 지킵니다. 그건 누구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존중과 배려가 몸에 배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군가가 나에게만 어떻게 하는지가 아니라 세상을 향한 그 사람의 태도 전체를 바라보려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시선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처음엔 누구나 친절하고 다정합니다. 처음엔 누구나 좋은 얼굴을 하고 다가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보입니다. 상대의 마음에 익숙해질수록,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게 될수록 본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죠. 어떤 사람은 처음에 친절을 오래 지키지 못하고 자신의 피로함을 핑계로 마음을 놓아버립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작은 예의와 따뜻함을 놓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진심은 짧은 만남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거울 속에서 드러납니다. 이제는 처음보다 오래 만났을 때 어떤 사람인가를 더 유심히 바라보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시선은 그 사람과 헤어졌을 때의 내 마음입니다. 어떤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돌아서는 길에 마음이 헛헛해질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불편했는지도 모르게 기운이 빠지는 느낌. 반면 어떤 사람은 짧은 시간 함께 했어도 마음속에 따뜻함을 남깁니다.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해줬는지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그게 관계의 본질이 아닐까요? 진심은 결국 상대의 마음에 남는 온기로 증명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사람과의 만남이 끝난 후 내 마음에 어떤 흔적이 남았는지를 조용히 돌아보려 합니다. 그 흔적이 따뜻하다면 그 사람은 이미 내 삶에 좋은 사람이었던 겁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이 아홉 가지 시선은 결국 타인을 통해 나 자신을 들여다보게 합니다. 어떤 사람 앞에서 마음이 닫히는지, 어떤 사람과 함께할 때 나다운지, 어떤 순간에 상처받고 어떤 선택이 나를 지키는지. 공자의 지혜는 사람을 보는 기준인 동시에 스스로를 지켜내는 조용한 지침이 됩니다. 사람을 보는 아홉 가지 시선은 아주 오래전 공자가 전한 지혜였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사람을 바라보는 따뜻한 눈. 그 기준을 마음에 새긴 지금 우리는 조금 더 조심스럽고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사람을 다시 보게 됩니다. 말이 아니라 진심을, 표정이 아니라 마음을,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살아온 시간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바라본 얼굴은 예쁘고 멋진 얼굴이 아니라 살아온 사람이 느껴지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도 알게 됩니다. 사람을 깊이 들여다보는 이 시선이 결국은 나 자신을 향하고 있었다는 걸요. 내가 지나온 시간, 내가 견뎌온 마음, 그리고 내가 지켜낸 따뜻함을 향해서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